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으며 애굽에서 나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본 것처럼 요셉의 해골을 함께 가지고 나오죠. 언약의 하나님의 그 언약하심이 반드시 성취되어진 것을 바로 요셉의 해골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애굽에서 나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에서 드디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살았을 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우리가 비록 이 땅에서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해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완성입니다. 똑같이 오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여서 이제 하나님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이 조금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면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 길은 평탄한 길이고 좋은 길이고 만사형통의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신 곳이 광야예요. 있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향을 돌이킵니다. 아니, 분명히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 목적이라면 지난 시간도 말씀드린 것처럼 거기에 블레셋 사람들이 있든 뭐 아무리 강력한 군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있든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에 최고의 힘을 가지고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애굽, 그보다 연약한 나라들이 있어도 그거 쉽게 무너뜨리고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장 단기간에 가장 짧은 거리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시면 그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들을 광야로 이끌어 가시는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앞에는 바다가 있고 좌우에는 돌산이 되어 있어요. 돌산 형식으로 되어서 어느 한 곳으로도 빠져나갈 수 없는, 그래서 오늘 바로가 뭐라고 하냐면 저들이 광야에 갇혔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렇게 외통수 있는 곳, 그러니까 어디로도 갈 수 없는 이스라엘 장정만 60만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략 한 200만으로 생각해요. 그 200만 명이 한 곳에 그냥 옴짝달싹 못하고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갔다는 소식이 그의 귀에 들려서 어떻게 합니까? 애굽의 모든 군사들과 병거들을 이끌고 쫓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반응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야, 봐라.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우리가 애굽 사람들을 그냥 섬긴다고 하지 않았냐? 아니, 너가 왜 우리를 굳이 애굽에 있을 때 그냥 잘 먹고 있었는데 우리를 굳이 애굽에서 끄집어내어서 이 광야 할 수 없는 그곳에 몰아놓고 여기를 우리의 매장지로 만들어 버릴 것이냐? 아니, 애굽에 장지가 없어서, 매장지가 없어서 이곳으로 우리를 끌어서 여기서 다 죽이려고 하느냐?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0가지 재앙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어요. 기적과도 같은 것이죠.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이 고센 땅에는 하나님의 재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자의 죽음 속에서도 모세가 가르쳐준 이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났어요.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집들이 곡소리가 났는데 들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유월 넘어갔어요. 죽음이 넘어갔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위기에 처하자 어떤 모습으로 지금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까? 자신들은 이미 사실은 애굽의 10번째 재앙에서 다 죽어 마땅할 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왜 우리를 건져냈냐는 거예요. 왜 우리를 살려냈냐는 겁니다. 왜 애굽에서 비록 노예 생활을 했지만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 왜 굳이 우리를 거기에서 끄집어내어서 이 광야 한가운데 우리를 몰아넣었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다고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보여줘봐. 내가 믿을게. 야, 기적과 이적을 한번 나에게 보여줘봐. 내가 믿을게. 기적과 이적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세워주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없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죠. 그리고 또 뭐예요? 죽음 경험하고 보면서 믿었나요? 아니요, 믿지 않습니다. 기적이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증인이에요. 또한 무리가 있습니다. 바로 바로예요. 바로의 입장에서 보면 그만큼 하나님 앞에 쥐어 터졌으면, 하나님의 재앙이 어떠한 것인지 알게 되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 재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들지도 않아요. 재앙이 끝나자마자 항상 돌이켰던 것이 누구였어요? 바로였어요. 이 마지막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재앙 앞에서도 그 재앙이 지나가자 어떻게 해요? 다시 이 마음속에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왜 우리를 섬겼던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종으로 삼자는 거예요. 이 바로가 그래서 군대와 모든 군대와 병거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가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떠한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다고 해서 그 기적과 이적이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믿음 안에서 다시 믿음으로 돌아오는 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짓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대로 하나님 보셨죠? 하나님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해요? 모세를 통해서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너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만히 서 있으라는 노력하지도 말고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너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어떻게 해요? 분주해져요. 왜요? 내 마음에 두려움이, 염려와 근심이 있기 때문에 이 두려움과 염려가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몸 사그라드는 거예요. 보상 심리죠. 내가 뭔가를 하면 거기에 따른 무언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합니다. 우왕좌왕, 여기도 쿵 저기도 쿵 좌충우돌 하는 그러한 모습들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그러니 이 이스라엘 200만 명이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한마디만 하면 거기에 그냥 폭탄이 터지듯이 그냥 퍽퍽 가까이 왔기 때문에 무언가 돌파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야기에 쉽게 움직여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말씀하신 것은 가만히 서서 오늘 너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14절에 뭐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들과 싸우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군대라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는요, 군대로서의 이 위험, 군대로서의 모습은 전혀 없습니다. 군인은요, 위기가 처하면 어떻게 해요? 더 침착해지는 거죠. 더 체계적이고 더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지금 위기 앞에서 어떻게 해요? 우왕좌왕하는 겁니다. 서로 불평하고 원망하며 누군가를 희생양으로 삼아서 그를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가만히 서라, 스탑, 멈춰라. 모든 길을 다 하나님께서 막아놓으신 후에 가만히 서 있어. 그리고 너는 그냥 봐. 내가 행하는 모습들을 보라는 거예요. 분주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는요, 언제든지 위기가 옵니다. 위기가 올 때 행하는 모든 이야기는요, 다 잘못된 것이, 거짓된 정보, 잘못된 정보. 그래서 더 큰 위기를 경험하게 되고 더 낙심하게 되고 더 낙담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해요? 잠잠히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누굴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 상황이 됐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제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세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 많은 닫아버리고 하늘의 문을 열기 시작하는 순간, 이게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뭔가 분주하게 빨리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사람들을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도움도 청해야 돼요. 그러면 해결될 줄 알아요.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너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것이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에요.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을 내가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희를 향한 것은 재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루어갈 때 그것이 너희 눈에는 혹 재앙처럼 보이고 위기처럼 보이고 두려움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뭘 주기 위한? 소망을 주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다른 것 하지 말고 세상 것으로 무엇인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는 자가 아니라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라는 겁니다. 가만히 서서 그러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침대에 내가 할 일은 멈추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주님께 시선을 집중하라는 겁니다. 그럼 뭐 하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행하시고 나를 향한 생각이 재앙이 아니라 소망이요, 장래에 소망을 주려고 하는 평안이요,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무지해서 제 눈은 어두워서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보여주시고 들려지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행하시는 이 모습이 정말 주님께서 행하시고 있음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세요. 이 기도예요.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주님께서 행하시는 겁니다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기다리는 거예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근데 우리 기다리지 못하잖아요. 그리고는 뭐예요? 하나님, 내가 이거 할 테니까 내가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조력자로 생각해요. 하나님이 주관자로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행할 테니까 하나님은 나의 조력자가 되어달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얼마나 악한 거예요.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예요? 이후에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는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지만 속에서는 무슨 생각해요? 내가 열심히.
요게 교만함이에요. 하나님 요거 다 무너뜨리는 거. 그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어디로 가요? 하나님께서 광야, 바다와 맞닿은 돌산이 양옆에 그냥 깎아지듯이 내려져 있는 곳, 어디 하나라도 도망갈 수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게 되지만, 우리 여러분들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그대로 할 것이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 홍해에 완전히 다 수장시켜버리죠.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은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의 구원도 역시 내가 생각하는 또 내가 알고 있는 방법, 모든 천사들도 우리의 구원의 방법을 깜짝 놀랍니다. 천군 천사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누구였어요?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를 죽임으로 인하여서 십자가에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든 죄를 담당시켜서 그를 죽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의도 살아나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도 드러날 수 있게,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의 그 길은 세상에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위기가 닥쳤을 때, 우리의 삶에 이렇게 앞으로도 뒤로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우리 앞에 놓여졌을 때 두려워함으로, 떨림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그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생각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기억해내면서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너희를 향한 나의 하나님의 그 구원을 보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에 보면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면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왜 두려움 속에 염려와 근심 속에 있냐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내가 온전히 거한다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는, 그래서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예배자로 세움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